워터밤을 위한 필수템. 여름이 다가오면 물놀이는 필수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여름 야외 성인 전기물총 장난감이에요. 이 물총은 강력한 자동 고압 버스트로 물을 멀리 퍼붓고 1000ml의 물을 한 번에 흡수할 수 있어요. 배터리와 USB 충전이 가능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최대 10에서 16m까지 물을 쏠 수 있어요. ABS 소재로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죠. 수영장, 잔디, 마당이나 해변에서 물싸움을 즐기기에 딱이에요. 어린이 선물로도 좋고 캠핑이나 송크란 축제에도 활용할 수 있어요. 이번 여름 이 물총으로 상쾌한 물놀이를 즐겨보세요. 어린이 생일 파티 용품 LED 만화 라이트 업 시계 장난감, 소년 소녀 웨딩 손님용 기념품, 크리스마스 파티 선물 피나타 6개. 이 제품은 빛나는 팔찌 장난감으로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졌어요. 멀티컬러로 다양한 색상이 포장된 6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웨딩, 생일 파티, 크리스마스 등 다양한 이벤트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. 고객들은 귀여워요, 좋아요 라며 만족스러운 리뷰를 많이 남겼어요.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도 착용 가능하며 배송도 빠르고 잘 포장되어 있어요. 하지만 색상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. 이번 생일 파티나 이벤트에 활용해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 물싸움을 즐기는 어린이들을 위한 최고의 장난감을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전기물총 장난감으로 강력한 고압 충전 에너지로 물을 자동으로 스프레이해줘요. 방아쇠를 당기면 강력한 물 분사가 가능하고 손잡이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요. 작은 사이즈지만 대용량이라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 사용하기에 적합해요. 해변이나 수영장에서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재미를 더해줘요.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품질이 좋고 물로 채워져 계속 발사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으로 더욱 즐거운 여름을 보내보세요.